짝쿵들 안녕! 안녕! 짝쿵TV의 뭐든지 실험하는 태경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오, 뭐가 나오고 있어. 대박이죠? 오, 와, 봤죠, 봤죠, 봤죠? 이거 뭐야, 와! 오, 또 성공, 또 성공! 여러분들이 막 댓글에 궁금한 거 남겨주시면 제가 대신해서 실험해드릴 테니까 안방스쿨이랑 커서뭐할까만 보지 말고 짝쿵TV의 이 실험 컨텐츠 아직 이름도 없어. <laughs> 저 태경 많이 지켜봐주세요. 한 번만 이렇게 보면 돼요. 한 번만 끊지 말고 그냥 끝까지 쫙 제가 다 실험하겠습니다. 불에 닿아도 터지지 않는 풍선이 있대요. 우와, 진짜 궁금하죠? 과연 진짜 그런 풍선이 있는지 제가 한번 실험을 직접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라면이 있었네요. <laughs> 일단은 풍선을 불어야겠죠? 풍선 이상한데? <laughs> 같이 저랑 불어요. 저랑 같이 해주셔야 돼요. 여러분, 운동 많이 하셔야 돼요. 아, 더 넣으라고요? 우와, 이렇게. 하나도 안 힘들어요, 친구들. 하나도 안 힘들어요. 이렇게. 불에 닿아도 안 터지는지 불을 하나 붙여서 실험을 해볼게요. 잠깐! 여기서 잠깐! 불 쓸 때, 친구들, 불 쓸 때 조심해야 돼요. 불 쓸 때, 응? 보호자가 있을 때 같이 해주셔야 돼요. 아셨죠? 안전, 항상 안전. 둘째도 안전, 첫째도 안전, 셋째도 안전. 넷째는 태경. 제발요. 자, 실험할게요. 근데 뭐 불에 닿으면 어떻게 될까요? 너무 놀랐어. 아, 이게 약간 이게 투명한 거라 터질 수도 있었으니까 색깔 있는 걸로 해봅시다. 핑크? 아, 운동 열심히 하세요. 아, 예쁘다. 아, 근데 좀 무섭다. 한번 친구들, 한번 이거 터지니까 좀 무서운데. 갑니다.
얘도 터져. 여러분, 저 때문에 이렇게 심쿵 빡 해서 심장 빡 터졌죠? 그랬으면 좋겠어요. 뭐 어떻게 해야 안 터질까요? 아, 일단 물을 한번 넣어볼게요. 풍선에 제가 물을 한번 넣고 올게요. 다시 왔습니다. 이렇게 물 풍선 터지면 어떡하지? 응? 오! 오! 오, 안 터져, 안 터져, 안 터져. 오, 안 터져, 안 터져. 오, 안 터져요. 여기 까맣게, 까맣게 해서 까맣게. 와, 이 정도로 제가 불에 닿았는데 물풍선은 안 터졌어요. 물풍선은 안 터집니다. 안 터져요. <laughs> 축하해. 짝쿵TV에 태경이 입성했어. 오늘 1일이야. <laughs> 너와 나 1일. 하, 그러면 친구들 라면 좋아하죠? 라면. 냄비 말고 얘로 라면 한번 끓여볼까요? 여기다가 라면 넣어서 한번 끓여보는 거예요. 궁금하죠? 궁금하죠? 궁금하면 댓글이랑 좋아요랑 좋아요 대박 눌러주시고 저를 한번 기억해주세요. 태경! 마침 또 이렇게 라면이 있었네요. <laughs> 얘를 넣어야 되니까 이거를
아니야, 부셔야 되니까. 할 수 있어. 여러분이 좋아요만 더 많이 눌러준다면 난 할 수 있을 것 같아. 친구들 나 땀나.
이렇게 하면 되나? 어? 띠용. 자, 라면을 <laughs> 도르마부 도르마부 시간을 되돌려줘.
이런 거 넣어야 되죠?
이렇게 넣으면 요 정도. 응? 라면이 지금 들어갔거든요?
습도가 빠지면 친구들.
라면 냄새. 요 정도. 아, 여기에 이제 물을 넣고 올게요. 풍선으로 라면을 끓여볼게요. 알코올 램프가 입장하십니다.
빠바바바바바.
우와! 와, 진짜 세다. 우와, 이거 진짜 세다. 이거 될 것 같지 않아요, 친구들?
오. 아, 이거 지금 보이려나? 김이 차고 있어요. 그만큼 이게 열이 안쪽에 전달이 된다는 뜻이거든요. 안 돼, 안 돼, 안 돼. 오늘 <laughs> 첫 회란 말이야. 안 돼. 저도 너무 놀라서 이렇게 심장이 간이 이렇게 콩알만해졌어요.
너무 놀래가지고 알코올 램프는 안 될 것 같아서 방금 했던 이 티라이트 요거를 이용해서 한번 다시 도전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기필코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짝쿵 친구들과 저의 1일이니까요. 물풍선으로 라면 끓이기 재도전 시작하겠습니다. 브금으로 불타오르네 한번 틀어줘야 할 것. 좀 괜찮습니다. 오! 방금 이 면이 살짝 이렇게 움직였거든요? 확실히 변화가 있어요. 2, 3분을 더 끓입니다. 자, 제가 3분 끓여보겠습니다. 이 풍선 안에 있는 이 라면이 과연 어떨지 확인해 볼게요. 개봉 박두. 근데 풍선이 진짜 따뜻하거든요? 아, 라면 냄새. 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오, 익었어, 익었어. 진짜 익었어, 진짜 익었어. 익었어. 익었어, 익었어. 오. 원래 딱딱하거든요. 과자처럼 바삭바삭 하는데 전혀, 전혀. 우와, 대성공이다, 대성공. 짠, 대성공. 오늘의 실험 결과는 불에 닿아도 터지지 않는 풍선은 물풍선이었고요. 냄비 대신 풍선으로 라면을 끓일 수 있다. 이거 익습니다. 진짜 신기해. 대성공! 이번 실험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아, 나 이게 너무 궁금해요. 막 이런 것들
다 써주세요. 제가 대신해서 실험해드릴게요. 오, 대박이다. <laughs> 가만히 있어, 그만해. 오, 오, 봤죠, 봤죠. 이렇게 됐어요, 지금.